안녕하세요. 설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274페이지 장사 등에 관한 법률 할 차례죠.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은 2001년 1월 13일 이후에 사망하신 분들만 적용이 됩니다. 274페이지입니다. 그러면 2001년 1월 12일까지 사망하신 분들은 분묘기지권이 인정되었습니다. 즉 분묘기지권하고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차이점을 기억해야 되는데, 분묘기지권은 설치 기간 제한이 없었습니다. 영구 무한히 공제사하면 설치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분묘 설치 면적 제한도 없습니다. 분묘기지권이 인정되는 범위는 20제곱미터에 한한다, 30제곱미터에 한한다, X로 출제됐습니다. 면적 제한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설치 장소 제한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설치 장소 제한도 있고 면적 제한도 있고 설치 기간 제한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274페이지 장사 등에 관한 법률 매장, 화장 및 개장 신고인데, 매장 신고는 사후 30일 이내 신고입니다. 274페이지 사후 신고입니다. 근데 동그라미 2번에 화장이나 동그라미 3번 개장은 미리 신고해야 됩니다. 그래서 신고는 사전 신고인지 사후 신고인지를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개장이라는 것은 옮기는 겁니다. 이장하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개장, 화장은 미리 신고해야 되고 매장은 사후 30일 이내에 신고해야 된다. 그 프린트 내드린 거에 보면은 30일, 사후 30일 이내에 신고해야 되는데 30일 숫자를 한번 보고 갈까요? 30일이 35번, 암기 프린트 35번에 보면 동그라미 3번에 있죠? 동그라미 3번, 동그라미 5번, 동그라미 6번, 동그라미 8번. 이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30일이라는 숫자가 많이 나옵니다. 암기 프린트 30번에 동그라미 3번에 있습니다. 30번에 동그라미 3번, 30번에 30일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매장 신고는 사후 30일 이내에 해야 된다. 그 다음에 275페이지 2번 묘지 및 자연장지의 종류 및 설치 제한입니다.
설치 면적은 시험에 거의 출제가 되지 않았고, 거기에 2번에 사설묘지, 공설묘지 말고 사설묘지에 보면 법인묘지가 있는데 법인묘지는 10만 제곱미터 이상입니다. 10만 제곱미터 이상. 나머지는 이하인데 요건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2번에 보면 종중, 문중묘지는 1000제곱미터 이상입니다. 이상인데 모두 법인묘지, 종중, 문중묘지 허가받아야 됩니다. 가족묘지도 100제곱미터 이하인데 허가받아야 됩니다. 근데 개인묘지는 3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허가가 아니라 사후 30일 이내, 개인묘지는 사후 30일 이내 신고입니다. 앞에서 우리 매장 신고도 사후 30일 이내, 개인묘지 설치 신고도 사후 30일 이내입니다. 면적 30제곱미터 이내입니다. 근데 분묘기지권에서는 면적 제한이 없다고 했죠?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서는 면적 제한이 있습니다. 30제곱미터 개인 묘지는. 자, 그 다음에 양가로 3번 맨 밑에 법인 자연장지는 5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되고 허가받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종중, 문중 자연장지는 시장 등에게 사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사전 신고를 해야 됩니다. 미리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개인 가족 자연장지는 100제곱미터 이하입니다. 100제곱미터 이하고 동그라미 디귿 해보면 사후 30일 이내 신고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개정이 됐습니다. 뭐가 개정됐냐면 가족 자연장지는 미리 신고해야 되는 걸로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4번 275페이지 맨 밑에 개인 자연장지는 사후 30일 이내 신고고 가족, 문중, 종중 자연장지는 미리 신고를 해야만 합니다. 미리 신고해야 된다. 그게 암기 프린트 내드린 거 30번에 동그라미 8번에 나와 있죠. 동그라미 8번에 저는 지금 개정된 걸 반영해놨죠. 프린트에는 개인 자연장지만 30일 이내 사후 신고라고 동그라미 8번. 그럼 가족 자연장지는 사후 신고가 아니라 사전 신고로 작년에 개정이 됐습니다. 우리 책에는 지금 맨 밑에 동그라미 4번 반영이 안 돼 있는데 법제처 국가법령정보센터 스마트폰 어플 다운받은 거 가지고 한번 확인을 쉬는 시간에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족 자연장지는 사후 신고가 아니라 사전 신고로 개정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양가로 4번 묘지 설치 시 주의사항입니다. 분묘 1기의 점유 면적은 10제곱미터입니다. 가족, 종중, 문중, 법인 묘지 안에 들어가는 분묘 1기의 점유 면적은 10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에 보면 묘지는 도로, 철도, 하천 또는 그 예정지역으로부터 300m 이상 떨어져야 된다. 다만 가로 안에 가족 묘지와 개인 묘지는 200제곱미터로 완화됐습니다. 가로 안에 있는 거. 아직까지 이건 시험에 한 번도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동그라미 3번. 그러나 이게 작년에 개정된 내용이니까 참고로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가족, 개인 묘지는 200제곱미터로 완화됐다고. 옛날에는 전부 다 300m였는데 200m로 완화됐다. 더 가까이 설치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20호 이상 인가가 밀집한 지역, 학교, 기타 공중이 수시로 집합하는 시설 또는 장소로부터는 500m 이상 떨어져야 되는데 가족묘지와 개인묘지는 300제곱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해야 한다. 위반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이하의 벌금이다. 즉 가로 안에 있는 부분이 개정됐다고요. 가족묘지와 개인묘지가 완화됐다고요. 전부 300, 500이었는데 지금은 200m, 300m로 완화됐다고요. 가로 안에 있는 부분 가족묘지와 개인묘지가 완화됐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가 아니고 3번 타인 토지에 설치한 묘지의 개장, 개장은 이장입니다. 토지 소유자, 점유자, 기타 관리인을 포함해서 묘지 설치자 및 연고자는 다음에 해당하는 분묘에 대해서 해당 분묘를 관할하는 시장군수구청장의 허가를 받아서 매장된 시체라고 되어 있는데 시체를 시신이라고 바꿨어요. 용어를. 뭐 시체나 시신이나 같은 말인데 지금 법조문에 시신으로 개정을 했다고요. 시체라는 어감이 좋지 않다고 해서 시신이라고 바꿨다고요. 시신 또는 유고를 개장할 수 있다. 개장이라는 것은 옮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옛날에 설치된 묘들은 분묘기지권이 인정됐잖아요. 2001년 1월 12일까지 사망하신 분들은. 그러나 2001년 1월 13일 이후에 사망하신 분들은 이제 타인 토지에 20년간 평온 공연하게 설치했다 하더라도 분묘기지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개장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그러면 동그라미 2번에 이 개장하려면 3개월 이상 기간을 정해서 연고자에게 통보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연고자를 알 수 없는 경우에는 그 맨 밑에 동그라미 3번 2001년 1월 13일 이후 설치된 분묘는 이제 분묘기지권 주장할 수 없다는 이야기고요. 그 우리 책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연고자를 알 수 없는 경우에는 신문에 3개월 이상 개장 공고하면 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뉴스에 나오는 거 보니까 아파트 지으려고 땅을 매매를 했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특약이 매도인이 그 분묘는 이장해주는 조건이었어요. 근데 매도인이 그 분묘에 있는 주인하고 합의를 해가지고 옮기려니까 합의해줘요, 안 해줘요? 이미 옛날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합의를 안 해주죠. 분묘기지권이 생겼으니까 영구무한이 존속되니까 돈 엄청나게 많이 달라고 하겠죠. 그래서 시장 군수구청장한테 무연고 분묘로 해가지고 개장 허가 받은 거예요. 신문에 공고 내놓고 개장 허가 받아가지고 새벽 6시에 포크레인 가지고 그냥 옮겨버려가지고.